반갑습니다. 유미라입니다. 이번 연도에 이제 본인이 롤을 몇 판 했고 한 챔프에 뭐 스킬을 몇 번 썼는지, 몇 번 뭐 pentakill을 했는지 그런 정보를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다 해서 본계정, 부계정 두 개를 한번 해서 이번 시즌에 몇 판 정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던 솔랭 계정이 졸음 후 수면입니다. 그리고 제 본 계정은 어, 스핀퀸 계정인데요. 이천이십오 년에는 생각보다 많이 안 했네. 이천 판밖에 안 했는데. 그리고 이번 연도 케이디에이 이 점 육 만 오천 킬을 했네요. pentakill 달성하신 십구, 어, 생각보다 pentakill도 별로 안 했네. 내가 진으로 그리고 pentakill을 했다고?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pentakill 스물두 번, quadra kill 백 번. 아, 근데 생각보다 사미라로 pentakill을 별로 안 했네요. 오만 오천칠백이십삼 분을 게임했네요. 끊임없이 게임한다고 가정할 때는 삼십팔 일 정도 했다고 하고, 챔피언. 자, 플레이 시간 사미라 총 십칠 일 했습니다. 팔천 킬, 사천오백 어시, 피해 분석, 사천육백만 딜을 넣었네요. 버튼을 누른 횟수, 이게 다 제일 궁금했어. Q 십일만 오천 번. 와, 사미라 Q를 내가 십일만 오천 번을 던졌구나. 이천삼백만 골드를 획득했습니다. 이 신호의 횟수를 맞춰보세요. 저는 솔직히 뒤로 신호보다는 가는 중 신호를 굉장히 많이 찍거든요. 예, 예. 와, 야, 야. <laughs> 여기 와드 좀 해달라고? 시야 지워달라고? 가는 중이야. 근데 좀 너무하게 많이 찍긴 했다. 삼십오만 몬스터 처치, 협곡 전령, 남작, 아타칸 다양하게 나오네요. 진영별로 승률도 나오네. 파랑팀이 좋겠군. 대사는 왜 트펜데 그림은 후회가 그려져 있냐? 여기 총역전은 일곱 게임 플레이했습니다. 음, 별로 칼바람은 별로 안 좋아해서 포로 파티, 눈덩이, 적중.
아수라장 이것도 별로 안 했죠. 초토화봇도 별로 안 해. 아레나 플레이 평균 사 위. 일 등을 세 번 정도 했었어. 근데 좀 시즌 초에만 일 등 해보고 요즘엔 일 등 해본 적이 없어.
마스터이보다 많은 눈. 내가 일 년 동안 핑화를 이백삼십 개나 샀다고? 저는 핑화를 좀 안 사는 걸로 유명하다 할 수 있죠. 저는 서포트 할 때도 핑화를 안 사거든요.
그러니까 이게 졸음 수면 계정이 제가 아까 솔랭 계정이라 했죠? 솔랭을 저거는 많이 돌리고 그에 비해서 반도 안 돌렸네. 본계정은 솔랭을. 에메랄드만 찍고 딱 본계정은 그만둬서.
그리고 같이 했던 애들, 익숙한 이름들이 많이 보이네요. 자, 이렇게 오늘 한번 제 계정 총 일 년 동안 어떤 전적을 가져왔는지, 뭐 몇 판 했는지, 어떤 스킬을 몇 번 썼는지 재미있는 사이트를 알아봤는데요. 고정 댓글에 제가 사이트 링크 남겨둘 테니까 궁금하시다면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게임을 여러분들은 하셨는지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.